샬롬, 반가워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복된 주일이에요. 일월 둘째 주 안디옥교회 유아유치부 예배를 시작합니다.
뿌뿌 성경기차
모두 모여라. 구원받은 주의 자녀들 함께 떠나자. 성경기차 타고 설레요 예수님 준비하신 선물 오늘은 어떤 역에 도착할까요? 모두 성경기차 올라타고서 말씀 여행 떠나요. 주님 사랑 파워 엔진은 멈추지 않죠. 도시락은 꿀송이 말씀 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 나를 씻긴 주의 보혈이 프리스테스티케 뿌뿌 달리자. 오른쪽 왼쪽 흔들리지 말고 뿌뿌 달리자. 말씀 기차길 따라 뿌뿌 달리자. Life is journey to my Jesus. 뿌뿌 성경기차 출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을 chant로 암송해요. 다 같이 신나게 따라할까요?
신나는 암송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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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자, 그럼 쉽게 보자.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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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할렐루야.
아싸, 다 외웠다.
다 함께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저는 하나님으로 인해 정말 즐거워요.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면 하여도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하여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하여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감사 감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함성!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다 같이 주님께 춤춰요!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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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God made me, He made everything. God loves me, He can do anything. If I run over here, if I run over there, God is everywhere, and He loves me. When I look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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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He's real. When I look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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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lieve what I found. When I look in God's word and I search for Him, He rewards me, 'cause He loves me. God made me, He made everything. God loves me, He can do anything. If I run over here, if I run over there, God is everywhere, and He loves me. When I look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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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He's real. When I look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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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lieve what I found. When I look in God's word and I search for Him, He rewards me, 'cause He loves me. When I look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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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He's real. When I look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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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elieve what I found. When I look in God's word and I search for Him, He rewards me, 'cause He loves me. 'Cause He loves me. 'Cause He loves me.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마가복음 십 장 사십구 절 오십 절 말씀. 아멘. 눈을 뜨게 하셨어요.
눈을 뜨게 하셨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저는 앞을 볼 수 없는 바디매오예요. 도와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예쁜 꽃들도 보고 싶고 새들도 보고 싶어. 아빠 엄마도 볼 수도 없어. <laughs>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고 계신데.
정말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다니 나도 구경 가야지.
뭐라고? 얘들아, 우, 우리 마을에 누가 오신다고?
예수님이요, 예수님. 예수님이 지금 이쪽으로 오고 계신데요.
병든 사람을 고쳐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그 예수님이 오신다고?
네, 그 예수님이요.
얘들아, 그곳이 어디니? 나도 보고 싶어. 나도 예수님 만나고 싶어. 예수님이라면 나를 볼 수 있게 해주실 거야.
우와, 예수님이다!
어? 예수님? 예수님이라고? 어디? 어디 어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시끄러워! 바디매오, 조용히 해!
어디서 앞도 못 보는 거지가 예수님을 부르는 거야?
예수님! 다윗의 자손 예수님! 도와주세요! 여기에요, 여기!
아이,
아이, 시끄러워! 조용히 하라고!
예수님!
어? 바디매오를 데려오너라.
어? 왜 그러지? 뭐 하시려고?
예수님, 도와주세요.
바디매오, 예수님이 자네를 부르시네. 어서 가보게.
네? 예수님께서요? 예수님!
바디매오야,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 저는 보고 싶어요.
바디매오야, 이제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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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예수님이 보여요.
보이나 봐! 야, 보이나 봐, 보이나 봐!
이제는 사람들도 보이고 전부 다 보여요. <laughs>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될래요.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흠흠.
말씀 내용 잘 들었나요? 함께 말씀을 나누어요. 같이 외쳐볼까요? 말씀 속으로 고고! 자, 어떤 말이 써 있나요? 말이라고 적혀 있어요. 우리는 매일매일 많은 말들을 듣게 돼요. 그 많은 말 중에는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들이 있어요. 우리 마음을 기쁘게 하는 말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멋진 선생님이 안녕, 어서 와, 반가워. 선생님의 말씀도 있고요. 사랑하는 엄마가 어서 와서 간식 먹으렴. 사랑하는 엄마의 말도 있어요. 그리고 나랑 같이 숨바꼭질 할래? 친한 친구가 재밌게 놀자는 말도 있어요. 우리는 이런 말을 만날 때 마음이 따뜻해지고 기쁨으로 가득해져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말을 들을 때 가장 기쁜가요? 오늘 하나님 말씀 속에서 만날 바디매오 아저씨에게도 마음을 기쁘게 만들어주는 말이 있대요. 바디매오 아저씨는 어떤 말을 듣고 기뻤을까요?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 바디매오 아저씨는 앞을 볼 수 없었어요. 너무너무 가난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얻어먹었어요. 한 푼만 주세요. 조금만 도와주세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여리고 성문 앞에 앉아서 매일매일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달라고 이야기했어요. 바디매오 아저씨는 성문에서 사람들을 볼 수는 없었지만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들을 수가 있었어요. 사람들의 이런 말이 들렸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봤니? 그분은 병도 고치신대. 어, 나도 들었어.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래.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대. 바디매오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두근거렸어요. 우와, 예수님이라고? 그럼 나도 구원해 주실 수 있을 거야. 나는, 나도 예수님 꼭 만나고 싶어. 그러던 어느 날 바디매오가 있는 여리고 성문에 예수님이 오셨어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부르며 따라갔어요. 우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을 따라가자. 바디매오도 이 소식을 들었어요. 어, 예수님? 예수님이 오셨다고? 나도 예수님을 만날 거야. 꼭 예수님을 만날 거야. 하지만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온 힘을 다해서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만나주세요. 어이, 시끄러워. 바디매오, 조용히 해. 많은 사람이 바디매오에게 조용히 하라고 말했지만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서 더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불렀어요. 예수님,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그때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잠깐 나를 부르는 바디매오를 불러와 주겠니? 사람들은 바디매오에게 갔어요. 바디매오, 이제 걱정하지 마. 예수님이 너를 부르셔. 어서 일어나. 뭐라고? 예수님이 나를 부르신다고? 정말이지? 바디매오는 예수님께서 불러주신다는 말이 너무 기쁘고 감사했어요. 그래서 바디매오는 입고 있던 옷을 던지고 점프하며 예수님께로 갔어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바디매오야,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 저의 눈을 뜨게 해주세요. 앞을 보게 해주세요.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 순간 바디매오의 눈이 번쩍 뜨여져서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우와, 이제 앞이 보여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저도 예수님을 따라갈래요.
바디매오는 너무 기뻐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께 감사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바디매오를 만나주신다는 말은 바디매오 아저씨에게 가장 큰 기쁨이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만난 바디매오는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너무 기쁘고 행복했어요. 바디매오 아저씨의 깜깜한 앞을 보게 해주신 것처럼 예수님은 까만 마음을 하얗게, 어두움을 환하게 변화시켜 주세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빛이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만나면 어두운 것이 빛으로 변하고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게 돼요. 예수님은 우리의 기쁨이시기 때문이에요. 성경 속에 요셉, 바울, 모세 이런 많은 사람들이 그 기쁨을 맛보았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게 놀라움으로 변해요. 그것이 바로 놀라운 은혜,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예수님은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분이에요. 좋으신 하나님, God is good. 다 함께 외쳐볼까요? God is good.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기대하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돼요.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저를 만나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은 사랑하는 친구들아, 내가 만나줄게 라고 만, 말씀하실 거예요. 이렇게 사랑 많으신 빛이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어요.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의 빛이 되어주시고 기쁨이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참 좋으신 하나님, 기쁨이 되시는 놀라운 은혜를 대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을 찾아와 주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기쁨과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게 임하옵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배를 마쳤어요. 우리 친구들 잠자기 전에 매일 기도해요. 손을 잘 씻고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샬롬. 예배를 멋지게 드린 우리 친구들 모두를 축복합니다. 안녕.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